네, 오늘 투어 처음 다녀오셨는데 소감 한마디만 해주시면.
오늘 모텔을 스테이로 한 곳을 투어 다녀왔는데 처음 답사해서 굉장히 신기했고요. 너무 재밌었습니다. 어우, 너무 깔끔하게 잘 해놓고 인테리어도 깔끔해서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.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버스로 임장 투어를 다 같이 다녀와 보셨는데 혹시 임장 투어 이전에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
네네. 아니요, 오늘 처음입니다.
오늘 처음으로 매물들을 이렇게 쭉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?
강의실에서 이제 강의만 듣다가 실질적으로 이제 매물들 확인하면서 어떻게 보면 좀 색다른 경험도 많이 한 것 같고 생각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물건 선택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투어 처음으로 해보셨는데 아 이전에도 한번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
네. 여기서 그 지지난주 일요일인가 그 신 팀장님이 한번 데리고 고향 갔을 때 그때 한번 갔다 왔었는데요.
그때도 버스로 가셨나요?
아, 그때는 잘 직접 거기 가가지고 거기서 이동을 했습니다.
그때랑 버스로 투어하는 거랑 뭐가 느낌이 좀 달랐나요?
이게 훨씬 나은 것 같고요. 순서대로 좀 다양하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
네, 들어보니까 일곱 군데나 도는 게 흔치는 않다고 해가지고 네, 하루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만 짧게.
예, 예, 예. 그 강의장 안에서 이렇게 그냥 얘기로 듣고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확실히 이제 실제 나와 있는 사례들을 보는 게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오늘 이제 임장 투어 다녀오셨는데 혹시 이전에도 다녀보신 적 있으세요?
여기 오기 전에는 딱 한 군데 갔었는데 정말 너무 마음에 안 드는 데를 한번 봤어요. 가격도 비싸고. 여기서 와서 보니까 그 가격보다 훨씬 물건들이 더 나아요. 좋은 물건들을 많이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. 어, 그런 면에서 있고, 어, 오늘 보면서 인테리어라든가 저도 여기 오래 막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많이 알아보지 않아서 자세한 건 모르겠는데, 그래서 인테리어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, 뭐 그다음에 고시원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구나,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감을 잡았다 그럴까? 그런 정도죠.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증금이나 그 다음에 월세도 생각보다 비싸지 않았고, 그리고 인테리어도 많이 했는 줄 알았는데 거기 원장님 말씀으로는 생각보다는 적게 했고 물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.
전에는 버스 투어는 안 해보고 메텔 임장 갔다 왔습니다.
그때랑 지금이랑 뭔가 다른 점이 있나요?
좀 더 좀 여러 군데 좀 볼 수 있었던 것도 좀 좋았고, 한 지역에 대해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그런 것 좀 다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, 여러 개를 보니까 좀 더 시야가 좀 넓어졌다 뭐 이런 요 정도.
그러면 오늘 보신 곳 중에서 가장 좀 기억에 남는 곳이 있다면?
네. 뭐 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다, 다 그 모텔 뭐 본 것마다 다 특색도 다 있었고, 다 그 거기에 맞게 다 또 세팅도 다 있었던 것 같아서, 그래서 저희 나중에 하게 되면 다 접목시켜 봐도 될 것 같다 뭐 생각했습니다.
이제 나중에 하실 때 좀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?
네, 맞습니다.
혹시 이전에도 임장 투어 좀 다녀와 보신 적이 있으세요?
<laughs> 예. 임장이요? 아니, 그 이제 여기 첫 번째 수업 듣고 이제 제 딴에는 또 열심히 한다고 조금 부동산을 좀 알아보고 여러 가지 좀 또 따로 좀 많이 봤었어요. 근데 이게 마음에 드는 거 못 찾겠더라고요.
그때랑 지금이랑 뭐 버스 투어 했을 때랑 좀 다른 점이 있으셨는지.
그때 이제 매물을 보러 갔을 때는 이게 잘 되는 건가? 안 되는 건가? 뭐 이런 게 좀 감이 없더라고요. 저는 애매한 느낌 너무 많았고, 이번에는 명확하게 그래도 보러 간 임장은 옛날 고시원들, 리모델링도 안 됐고 뭐 그냥 원래 있던 고시원들을 봤던 거라면, 이번에는 앞으로 나아가야 할 고시원, 원룸텔 이런 거를 보다 보니까 확실히 이게 시장이 다르더라고요. 이게 수요도 그 타겟도 다르고 수요도 다르고 여러 가지 방향성이 다르다 보니까 방향성 없는 고시원과 이번 본 거는 방향성이 있는 스테이들, 이것들 보니까 이게 명확한 이제 시장의 차이, 마케팅의 차이, 뭐 이런 거를 좀 명확하게 좀 느꼈던 것 같아요.
이전에도 부동산 임장 좀 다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
저는 정말 초보예요. 지난주에 수업 시작해서 그때부터 고시원 한 두 개 정도 보고 오늘 제일 많이 본 거예요.
소감이 어떠셨어요?
사실 이제 수업 시간에만 말씀하실 때는 감이 안 오더라고요. 제가 초보니까. 근데 이제 일부러 저 같은 초보를 위해서 이런 수업을 좀 빨리 기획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늘 쫙 보고 나니까 아, 이게 어떻게 돌아가고 어떤 식으로 되는 건가가 좀 더 와닿고 확신이 들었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좀 있어서 정말 저한테는 너무 값진, 특히 이런 임장은 초보자들이 정말 다녀야 되는 것 같아요. 더 와닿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오늘 보셨던 곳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곳이 혹시 있으세요?
저는 맨 어, 마지막 거가 아직 아무것도 손대지 않은 그 모습이 지저분하다기보다는 아, 이렇게 돼 있는 거를 그렇게 예쁘게 해놓으셨구나 하고 하면서 좀 제일 인상에 남아요. 마지막 게. 아, 이렇게 됐지만 이게 이렇게 바뀔 수 있네? 이러면서 좀 깜짝 놀란?
이전에도 부동산 임장 좀 다녀보신 적 있으세요?
그냥 혼자서 고시원만 좀 봤는데 오늘은 모텔은 처음이었습니다. 근데 어, 생각보다 모텔이 뭐 담배 냄새도 많고 어, 되게 악조건일 줄 알았는데 기존에 있는 고시원보다 방도 크고 굉장히 쾌적했어요. 그리고 오늘 가장 좀 인상 깊었던 거는 시장이나 수요에 따라서 어, 어떻게 고시, 그 전략을 가져가야 되냐가 가장 키포인트였는데요. 예를 들면 뭐 그냥 달방, 모텔 달방을 그대로 이제 운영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프리미엄 고시원처럼 이제 리모델링 공사를 해서 운영을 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전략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인상 깊었고요. 나중에 저는 어, 어, 이런 시장들을 어떻게 좀 분석을 해서 해볼 수 있 있을까라는 이런 생각과 고민을 좀 하게 되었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아무래도 그 마지막에 봤던 이제 여러 가지 컨셉으로 좀 그 리모델링 한 것도 좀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. 나중에 어떻게 좀 만실이 채워져서 운영이 될지 좀 기대되는 곳이었습니다.